숭실대학교 석사 과정에 있고요. 학부를 졸업한 지 1년 됐습니다. 그리고 16학번이에요. 그래서 벌써 학교를 휴학을 안 했으니까 다닌 지 한 5년 정도 돼가요. 학교 생활을 다니면서 좀 저만의 꿀팁이라던가 제가 어떻게 학교 생활을 했는지를 좀 같이 공유해보려고 해요. 공유해볼게요. 먼저 저는 활동을 좀 많이 한 편이에요. 지금 생각이 나는 건 학생회 활동을 2년 정도 했었고, 그 학교 입학하기 전에 예비대학, 그 16학번 예비대학도 했었고, 그리고 에이스 사업 추진단이라고 1년 정도 했었고, 그리고 연구실 활동도 했었죠. 연구실 활동도 지금 있는 연구실은 석사를 하면서 들어온 거고, 그 전에 있던 연구실에서 한 2년 정도 있었어요. 그리고 슈가온 활동을 4년 했었는데, 슈가온 활동은 여러분들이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그 고등학교 친구들한테 가서 학교를 홍보하고 그리고 관련된 전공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활동이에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우리 학교에 오면은 캠퍼스 투어라던가 멘토링이라던가 전공 상담도 같이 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 수시 같은 경우는 면접 보러 오시잖아요. 논술이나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안내해주고 친구들 이제 긴장 좀 풀어주게 앞에서 좀 대기번호 이런 것도 그래서 같이 받아주면서 서 있는 그런 거를 했었죠. 그런 활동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되게 학교 생활을 알차게 보냈다고 나름 생각을 하는데, 특히 1, 2학년 때는 주로 활동을 정말 많이 했었고, 동아리 활동, 학생회 활동 이것저것 많이 했었고, 3학년 때부터는 조금 공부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 팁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비교과 활동을 많이 해보시라는 거예요. 비교과 활동이라고 하면 그 교과 활동이 아닌 거죠. 그래서 공부 말고, 전공 공부 말고, 교양 공부 말고 학생이라서 할 수 있는 활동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동아리 활동이 포함이 되고 소모임 활동이 포함이 되고, 또 그런 거 아니더라도 학교에서 하는 몽골 봉사라던가 아니면 해외 선교 봉사라던가 교환학생이라던가 그리고 7+1 도 있고,
그리고 여름방학에 한 2, 3주 정도 봉사활동을 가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두 가지가 있는데, 글로벌 미디어학과 친구들하고 공대생 친구들은 이제 공대에서 진행하는 몽골 봉사를 갈 수가 있고, 그리고 나머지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그 해외로 가서 하는 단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무튼 다른 팀에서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팀을 통해서 갈 수가 있는데 둘 다 일단 지원을 해보시고.
또 있고, 제 친구들은 이제 다 4학년 아니면 졸업을 앞둔 학기라서 다 그런 걸 다녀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못했던 게 참 아쉬워요. 교환학생. 그걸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그걸 못 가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런 거를 꼭 해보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비교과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고 할 때는 보시면 비교과 안내가 이렇게 나와요. 이게 제가 한 2학년 때인가? 그때쯤 생긴 건데 이걸 보시고 이게 매 주차별로 이렇게 좀 활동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내가 관련된 거 위주로 하고 싶은 거 찾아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 막 되고 공모전 이런 거 있잖아요. 썸네일 공모전, 파워포인트 템플릿 공모전 이런 거 진짜 별로 참여 안 하거든요, 학생들이. 하셔서 약간 용돈벌이 쏠쏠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밑에 상담센터 있잖아요. 심리상담. 이거 제가 잠깐 한 학기 근로해봐서 아는데 이게 돈도 안 받고 자기 진로 고민이나 아니면은 뭐 상담 하고 싶은 거 있을 때 밖에서 돈 내고 하잖아요. 하는 거 강추하는 게, 아니면 MBTI 검사도 무료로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런 뭐 연애 상담도 할 수 있고 커플 상담도 할 수 있고, 진짜 고민인 거 대학 뭐 학교 생활, 친구 관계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비밀 보장 다 되고, 그리고 처음에 가서 저 상담하러 왔는데요 하면 앞에 있는 안내 선생님이 이렇게 아 이쪽으로 오세요 하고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 하고 이렇게 다 커튼도 쳐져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거 받고 싶다고 하면 관련된 이제 그런 걸 줘요. 뭐 이런 걸 설문지 같은 거, 그리고 그거 해서 오면은 결과랑 같이 뭐 다음 주 언제 다시 연락을 잡으려고 해주겠다 하세요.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가서 상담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방학에 알바 많이 하잖아요, 친구들이. 근데 저도 알바를 했었고, 근데 알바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청년취업 아카데미라던가 아니면은 여름 청년취업 아카데미는 뭐냐면 제가 했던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파이썬을 이용해서 데이터 분석을 하는 건데요. 하루 종일 거기서 수업을 들어요. 수업을 들으면서 데이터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 공모전도 나가서 검색해봐야겠다. 무슨 상을 받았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무튼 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청년취업 아카데미를 들어가서 보시면 되게 많은 사이트, 되게 많은 활동이 많아요. 여기 보면 지금 여기도 빅데이터, 글로벌 무역 전문가 양성 이런 거 있고 하니까 거의 다 무료예요, 여기는. 그리고 이런 걸 꼭 이용하셔서 방학 때 틈틈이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교환학생이 한 학기만 남겨뒀을 때는 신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환학생을 하고 싶다면 한 2학년 때나 그때 열심히 토익이나 점수 토플 준비를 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내가 했던 대학교 와서 했던 활동 중에 제일 잘 했다고 생각하는 활동은 여러 활동이 있지만 저는 슈가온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 활동을 통해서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고등학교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그 고등학교 친구들이 제 후배로 들어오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이런 과 가서 이런 거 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을 상담을 해주면 나도 저런 때가 있었는데 하면서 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계기도 되고, 하는 활동 학생회도 되게 의미가 있지만 학생 그렇게까지 막 완전 강력히 꼭 하세요 라고 추천하진 않아요.
하고
해보니까 그걸로 얻는 경험도 있지만 뭐 하면 좋고 안 해도 상관없는 활동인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는 장학금 이야기인데 장학금을 꼭꼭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것 같고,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제 연구실 컴퓨터인데 장학금을 들어가 볼게요. 이제 선발 금액이 제가 받은 장학금 선발 금액이에요. 그래서 쭉 보시면 뭘 많이 받았죠? 이 장학금을 받은 걸 왜 보여드리냐면 이렇게 장학금을 받고 다닐 수 있으니까 이왕이면 장학금을 받았으면 좋겠다. 여기 들어가서 장학 탭이 있죠?
방법은
이걸 누르세요. 국가장학금 말하는 거 아니에요? 다 받을 수 있는 장학금. 근데 제한이 있겠죠. 뭐 소득분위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성적이 있을 수도 있고. 장학 탭을 들어가면 이렇게 장학 탭이 나와요. 보면 여기 뭐 지금 있죠. 한국장학재단 대통령 과학장학금 3학년 보시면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선발 뭐 공학 분야에서 활동가 그런 거 이런 거 제출하는 거 되게 이런 제출 서류 많잖아요. 근데 이런 거 되게 막 이런 거 귀찮아서 안 하고 그러면은 이제 그럼 그건 어쩔 수 없는데, 이런 거 막 부모님 지도도 필요하다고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교수님 한번 뵈면 그걸로 또 이제 교수님하고 또 얼굴도 한번 보면서 뭐 모르는 거 있을 때나 궁금한 점 있을 때도 찾아갈 수 있는 거고, 어쨌든 서로 얼굴 알아두면 좋은 거니까 많잖아요.
보면 장학금 이렇게 많
동문자녀 장학금, 뭐 경방유경의 장학생 선발 이런 거 보면은 2, 3학년 제외 3.5 이상 뭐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이거는 뭐 소득분위가 필요한 거긴 한데 여기도 있네요.
여기
인천 인재 육성재단 코로나 특별장학생 이렇게 있죠. 봐봐요. 이거는 그냥 인천 학생 출신인데 그 코로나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알바를 못하게 돼서 학자금은 뭐 대출을 받아야 한다 이런 사례도 될 수 있고, 어쨌든 이런 여기 보면 꼭 장학템을 꼭 확인하세요. 이런 데 꿀팁이 많고 정보가 많으니까. 벌써 근데 조회수가 진짜 적지 않아요? 보면 이런 것도 1000명도 안 돼요. 서울 우수인재장학금 장학생 2,000명 중에 누가 얼마나 신청하겠어요.
근데 저도 그 앞에 말씀드렸던 그 장학금 그런 거 신청할 때 서류 되게 많잖아요. 근데 막 준비할 때 좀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준비할 때 막 안 될 때도 있었고, 그런데 되게 쓰면 그거 자기소개서 많이 쓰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써놓으면 나중에 연습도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런 것도 쌓여놓으면 그런 거 갖다가 또 다른 데다가 지원할 때 많이 비슷하게 쓸 수 있으니까 한 번 쓰는 게 어렵지 여러 번 쓰면 이렇게 또 옮겨다가 쓸 수 있고 좀만 바꿔 수정해서 쓸 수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많이 써서 지원해서 장학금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 데이터 분석해서 받은 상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나라에서 주는 상이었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산업기술 어쩌고였는데 좀 높은 상이었어요. 상금도 몇백만 원이었, 200만 원인가 그랬는데 그거를 받은 거를 가지고 인천이었나? 아무튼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다 또 넣었더니 그건 이제 졸업할 때까지 그 학업 장려비 전용으로 200만 원씩 주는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저런 장학금만 잘 받아도 그 알바 안 하고 학교 생활 열심히 하면서 되게 알차게 근데 저는 알바도 했어요.
보낼 수 있잖아요.
카페 알바도 많이 해봤고, 뭐 과외도 해봤고 이것저것 해봤지만, 그러니까 어렵더라도 많이 지원해 보시고 장학금 잘 챙겨서 학교 등록금 많이 비싸잖아요. 아깝지 않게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번에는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 학사 관련돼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제가 드릴 팁은 다음 학기 시간표를 빨리 짤 수 있게 학교에서 제공하는 시간표를 빨리 아는 방법인데요. 학교는 서버상 그냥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시간표를 보려면 그 장바구니 다음 학기 기간이 돼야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자기가 직접 다음 학기를 두 번 눌러서 여름 학기를 건너서 2학기 탭 2학기로 설정을 해주고 이렇게 검색을 누르면은 이제 그때부터는 한 6월 말부터 지나면 바로 나와요. 그래서 시간표를 좀 더 빨리 짤 수 있는 꿀팁입니다. 저는 좀 성격이 급해서 빨리 짜놔요. 그리고 학사 일정 먼저, 맞아. 학사 일정을 꼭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학사 일정을 체크를 못해서 수강 신청에 늦잠을 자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 그리고 <laughs> 왜 너 얘기야?
1학년 때 늦잠 자서.
어?
1학년 때 늦잠 자서.
그래서 수강 신청을 못하거나 아니면은 그 장바구니 기간을 놓치는 친구들도 많아서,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 학사 일정 탭이 있어요. 학교의 홈페이지에 가면 거기서 그 주요 학사 일정 1년치가 나오는데 적어도 6개월치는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거를 미리 그 제 핸드폰 알람 달력에다가 다 적어놔요. 이때가 수강 신청 기간, 이때가 뭐 1차 중간고사 평가기간, 뭐 2차 뭐 기간, 뭐 여기가 8주차 되는 주 이런 걸 다 적어놔요. 사실 그게 나한테 관련이 없는 그런 거여도 필요할 수 있거든요. 나중에 보면은 그냥 알고는 있으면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걸 다 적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걸 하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수강 신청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교 벤처관이 되게 잘 된다고 말이 많아요. 근데 특히 지하 1층이 확실히 잘 되긴 하더라고요. 저도 몇 번 해봤어요. 근데 진짜 잘 됐는데 같이 간 라인이에요, 우리?
아니, 난 아닌데.
아, 아닌가? 근데 저는 이제 2번인가 3번 정도 갔었는데 확실히 가서 잘 되긴 하는데 안 될 놈은 안 된다고 아침부터 가서 자리 잡았는데 1분 전에 서버 나간 친구들도 있었어요. <laughs> 그랬어서 이건 케바케다. 저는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해야 되는 거 산업공학 인증을 꼭 해야 돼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다 yes로 떠 있죠. 이거 이 yes로 떠 있는데 이거를 다 들어야 해서 들은 거고, 제가 들었던 전공 과목들입니다. 교양, 어떤 교양이 서양미술도 서양미술 잘 모르겠고, 저는 독일어권 사회와 문화 이거 재밌었다. 근데 이 교수님 남자 교수님인데 교수님이 좋아서라기보다는 그냥 이때 이 수업을 듣고 독일에 좀 관심이 많이 가져서 꼭 가보고 싶다 해서 이번 겨울에 독일 갔던 이유이기도 했고, 그냥 제 경험담을 통해서만 얘기를 하자면 그 학사 시스템을 가면 자기 과에서 무슨 전공을 들어야 되고 졸업을 하려면 몇 학점을 이수해야 하며 교양은 무슨 과목을 들어야 하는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필요한 교양 과목이나 그런 걸 꼭 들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전공은 적당히 조절해서 듣되 한 3전공에서 4전공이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제가 한번 8전공을 해봤었는데 진짜 힘들었고 그 학기는 눈물의 학기였죠. 그 학기는 진짜 눈물의 학기였고 너무 힘들어서
맞아.
그때 벌써 시간이 힘드네요. 커피를 마셨더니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지금 논문을 읽어야 되는데 이렇게 주절주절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학사 시스템 관련해서 두 가지 더 남은 게, 하나는 조기 졸업이고 하나는 학석사 연계 시스템이에요. 이걸 잘 모르실 것 같아서 한번 얘기를 하고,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학교 유세인트 들어가서 학사 홈페이지에 검색을 하시면 더 자세히 나와요. 뭐 제가 알려드리는 건 아 저런 게 있구나라는 정보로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학석 연계 같은 경우는 학사 3.5년하고 석사 1.5년에서 5년 안에 학석 연계를 같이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제가 하고 있는 거기도 한데 이게 막 학부를 완전히 끝내고 그 다음 석사를 끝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학부랑 석사랑 수업을 같이 막 이렇게 이어서 듣는다는 개념이라기보다는 학부를 빨리 7학기 안에 끝내고 석사는 또 1.5학기 안에 끝내야 돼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별도로 더 자세하게 영상을 준비를 해볼게요. 어쨌든 이런 제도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있지만 조기 졸업입니다. 조기 졸업은 자기가 적정 학기에 필요한 이수 과목을 다 채우고 졸업 준비가 다 된다면 신청을 해서 졸업을 할 수가 있는데 두 개 다 학점 요건이 있어요. 근데 학석 연계 같은 경우는 학점 요건이 높지 않고요. 조기 졸업은 요건이 조금 있어요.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지만 이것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주변에 맛집? 아마 1학년들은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오니까 주변에 다음에 다음 학기 개강하면 뭘 먹어야 될지 모를 수도 있는데 일단 떡볶이 맛집을 추천해 볼게요. 청년다방이라고 감자튀김을 꼭 시켜야 하는 정말 떡볶이가 맛있는 집이 있고, 근데 거기는 체인이잖아요. 사실 다른 청년다방이 그렇게 인기 있다고는 못 들었는데 우리 학교는 학교가 작아서 맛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인기가 많고, 특히 학기 시작 중에는 맨날 줄을 서야 돼요, 대기번. 그리고 고추동. 고추동은 주먹밥이 진짜 맛있어요. 거기는 우동집인데 즉석 떡볶이를 시켜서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손칼국수에 있는 떡볶이. 손칼국수를 가서 보통 칼국수보다는 즉석 떡볶이를 많이 시키고, 손칼에 진짜 맛있는 음식은 저는 개인적으로 볶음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현선이네. 무난하고 여기 야채튀김 진짜 맛있으니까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엽떡?
엽떡은 그러니까 엽떡도 배달해서 체인이니까 많이 먹을 수 있고.
근데 엽떡은 개인적으로 노량진점도 배달이 같이 되거든요, 학교로. 근데 노량진점이 좀 더 양념이 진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맛집은 숭실대 그 치킨으로 유명한 데가 리얼후라이거든요. 근데 여기 그 떡볶이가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떡볶이만 먹으면 별로고 떡볶이랑 크림소스 시켜서 같이 찍어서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어서 이거는 지원 오빠 픽 메뉴입니다.
이렇게 처음이 비교과 활동 많이 하는 거였고, 두 번째가 장학금, 그리고 세 번째가 학사 일정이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가 떡볶이 맛집으로. 사실 전 다시 논문을 읽으러 가야 되는데 너무 하기가 싫어서 이렇게 수다를 떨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혹시 궁금하거나 약간 잘 모르겠는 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많이 봐주시고 도움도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만나요. 안녕.